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설교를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바칠 수 있을 만큼 귀중한 것을 아직 찾지 못한 사람은 대단히 고달픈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저처럼 38 먹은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언젠가는 이 사람이 어떤 위대한 원칙이나 위대한 사안, 위대한 대의를 위해 일어서야 할 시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겁이 나서 혹은 좀 더 오래 살고 싶어서 그런 사명을 거부합니다. 직장을 잃을까 걱정하기도 하고 남들에게 비난을 받고 실망을 잃게 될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칼에 찔리진 않을까, 총에 맞지는 않을까, 집이 폭파되진 않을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대의를 포기하게 됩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90살이 되었다고 합시다. 하지만 이 사람은 나이는 90이지만 이미 38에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사람이 숨을 거두는 것은 벌써 오래전에 있었던 영혼의 죽음을 뒤늦게 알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 사람은 정의를 위해서 일어서길 거부한 그 순간에 죽은 것입니다. 진리를 위해 일어서길 거부한 순간에 죽은 것입니다. 공정을 위해 일어서길 거부한 순간에 죽은 것입니다. 1967년 11월 5일 에버니저 교회에서 루터킹 목사님이 했던 설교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어쩌면 이 설교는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지금 당면했던 당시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시에 마틴 루터킹 목사님도 폭행을 당하기도 하고 칼에 찔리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여기 방금 소개한 설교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럼 이 시대에 왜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설교를 제가 이렇게 주목을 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 역시도 38살에 살인을 당하죠. 목에 총을 맞고 멤피스 호텔에서 죽는데요. 물론 이 죽음에 대해서 아직 의문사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자신의 가진 그러한 소신을 펼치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순간들이 얼마나 그 생사의 가로에 놓여져 있고 얼마나 위험했던 순간인지는 그의 설교에서 잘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 죽음에 미국 정부가 관여되어 있다는 거 아시죠? 예, 케네디, 마틴 루터킹, 간디, 뭐 그 얘기도 많이 있죠. 예, 이러한 사람들의 죽음에는 링컨, 정부가 관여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죽음에 대해서는 좀 더 앞으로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임마누엘.